비벼보라, 비벼보라. 자, 이거를 누구를 넣어, 이렇게. 우선 조금씩 넣을게라. 여기 있는 거 싹 때려쳐 넣어버려 갖고 비벼 먹어보라. 이 맛이 없을 때는 비빔밥이 최고여라, 맞지라? 시금치 때려쳐 넣어버려 다. 고추장을 살짝만 넣을게요. 요거를 안 넣으면 안 돼, 나는. 촥 집어 넣어버려. 요거, 예, 반수. 반수를 넣어야 돼. 익힌 걸 넣어버리면은 존나게 맛이 없어. 그래버려갖고, 요걸 다, 이제 여기 다 넣어버려. 원매! 하고, 이제 청국장을 요리 집어 넣어버려요, 요리. 참기름을 다 넣어버려, 이제. 막 때려쳐 넣어버려. 아니야, 사자. 여러분, 여러분, 비빔밥 봐봐. <laughs>